해봐요.
예예, 한번 운영자 불러볼게요.
네?
음, 돔 스킨.
없어졌구나.
음. 와우. 어,
어? 안 오시나?
아, 예, 예, 천천히 오시겠죠, 바쁘시니까.
그렇지, 요즘 중령님 바쁘시나?
<laughs> 어, 아, 아르님, 아르님.
아, 아, 아련님이 빨라 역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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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자님 오셔야지.
음. 아. <laughs>
중령 원장님 어디 가셨지?
아, 왕자님 요즘 바쁘셔가지고 저한테 관심도 없으세요.
음.
아유.
아니야, 왕자 오셔야겠네.
와, 중령이, 와, 중령 진짜 나빴다.
<laughs> 아유, 에?
진짜 나쁜 남자다, 진짜. 와, 이걸 이제 와?
아유, 나
이제 오셔?
와, 네.
목이 없어진 줄 알았어.
안녕하세요.
깜짝이야.
중령님, 아, 왜 이렇게 시들시들해 버거님한테?
네.
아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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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그 뭐 도와드리고 있었어요. 아니야 아니야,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.
아, 버거님 괜찮으세요? 아, 괜찮, 괜찮아.
아유, 아니에요.
그거 바빴다.
제가, 제가 뭐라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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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간질 하지 마
아유, 중령.
아이고.
머독!
아,
어, 죽었어. 아싸, 경험치.
그거 마땅했다.
야, 이, 용건은 내가 있다고.
네, 뭐 무슨 일이세요? 아 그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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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드디어 그 망치가 팔렸어요, 중령님.
오, 얼마에 팔렸어요?
머독님의 월드 챔피언급 니코니코니 레전드.
어, 비싸게 팔렸네. 어, 그 정도면.
어, 그래서 이거 이거 저 좀 바꿔주세요.